과꽃 채광석. 광주에서 순 깡패짓만 골라하던 그 새끼. 인문고 문턱에도 못 가보고 겨우 상고에나 다니던 그 새끼. 툭하면 땡땡이 치고 툭하면 야 꼬마야 돈 내놔, 야 꼬마야 누나 내놔 하던 그 새끼가 어느 날 군인이 되어 우리 집에 찾아왔어. 학교 끝나는 시간만 되면 스포츠 머리에 기름 발라 넘기고 어이 은희씨, 수피아 여고생허고 상고생허곤 영 수준이 안맞는당가? 키득키득 우쭐거리며 누나 뒤만 졸졸 따라다니던 그 새끼. 야이 씨발년아, 누군 공부 못해서 인문고 안 간 줄 알아? 그놈의 돈 때문에 내 청춘 종친거지. 박박 악쓰던 그 새끼였어. 그 새끼는 느닷없이 벌벌 떠는 아버지 앞에 넙죽 큰절을 했어. 은희 누나를 절대 집 밖으로 내보내지 말라고. 나가면 무조건 개죽음이라고. 두부처럼 다 뭉개진다고. 죄없는 광주 시민 다 죽이는 공수부대 샅샅이 때려잡고 민주화되면 사람 돼서 돌아오겠다고 숨 넘어가듯 주절댔어. 그때서야 난 알았어. 그 새끼 군복과 공수부대 놈들 군복이 틀리다는 걸. 그 새낀 회색 깨구락지 군복을 입고 있었어. 그때였어. 처음으로 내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누나에겐 수십 통의 편지를 툭 던져주었어. 그리곤 어둠 너머 사라졌어. 그날부터 누난 울었어. 이 미친년이, 이 난리에 사귈 놈이 없어. 저런 날깡패를 사귀어. 아빠 호통에서 아랑곳 않고, 아빠 매질에서 아랑곳 않고, 매일 헌혈을 갔다 와선 한 통 한 통 편지마다 얼굴 파묻고 울었어. 나타나지 않았어. 그 새끼는. 하얀 교복 입고 등굣길 서두르는 작은 누나 골목길 어기.
예전처럼 뒷호주머니에 손 찔러 넣고 보라색 배꼽바지 펄렁거리며 헤이 헤이 거들먹거리지도 않았어. 우리 반 애들 돈 빼앗던 그 새끼 똘마니들도 하늘나라 가버린 거야. 그 새끼는 아예 하늘로 올라가 버린 거야. 누나가 매일 과꽃을 꺾어와 한 잎 두 잎 길 골목에 흩뿌리기는 하지만 하얀 눈물 맨날 맨날 꽃잎처럼 하늘거리기는 하지만.